안녕하세요. 곰탱인데요. 오늘은 강아지 월드컵, 아니, 오늘 월드컵을 한번 가지고 왔는데, 강아지 월드컵을 갖고 왔어요. 오늘 월드컵을 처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시작하기 해봅시다. 강아지 비글 스피츠. 저는 비글보다 스피츠가 더 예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비글은 조금 스피츠. 포네안. 아, 이거 조금 걱정된다. 푸들을 제가 예전에 키웠었거든요. 근데 그 강아지가 저를 물어가지고 다른 데로 보냈는데, 포메리안도 살짝 예쁘긴 한데 푸들로 가겠습니다. 웰시코기 파피용. 웰시코기는 제가 댕댕이 시바견 같은데 저는 파피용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불독 퍼그. 아, 제가 둘 다 싫어하는 건데 이게 조금 무서워, 둘 다 무서워가지고 퍼그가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불독을 보다는. 코스카스 파니엘 미니어처 마스. 아니, 코카스 파니엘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미니어처 핀서는 골든 리트리버 다크. 아, 이거 당연히 골든 리트리버지. 푸들 아니면 골든 리트리버를 가겠는데. 저먼 셰퍼드 프렌치 불독. 아, 불독은 전 새끼여도 싫어요. 저먼 셰퍼드. 말라뮤트 치와와. 치와와는 조금 너무 말랐어요. 보스턴 테리어, 요크셔 테리어. 이 둘 다 테리어네. 그러니까 둘 다 제가 키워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요크셔 테리어가 영상으로 보기엔 조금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차우차우랑 슈나우저. 차우차우가 더 귀여운 것 같아. 그레이트 피레니즈 진돗개. 아, 둘 다 귀여운데. 진돗개! 복서 시츄. 아, 복서는 무한의 계단에도 나오는 그 복서. 시츄는 너무 귀엽다. 시츄는 말이 필요 없죠.
레브라도 리트리버, 보더콜리. 아, 이게 귀엽지. 전 리트리버가 새끼면 다 좋아요. 셔틀랜드 심도, 로트와일러. 저는 셔틀랜드 심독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시베리안 허스키, 말티즈. 아, 둘 다 귀여운데 말티즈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비숑 프리제, 시바견. 아, 아까 그게 시바견이 아니었구나. 그냥 댕댕이였구나. 시바견은 조금 귀엽는데 비숑 프리제도 귀여워요. 비숑 프리제! 조금 어렵긴 했다. 이제 16강. 셔틀랜드 심독, 골든 리트리버! 레브라도 리트리버, 말라뮤트. 리트리버는 다 좋아요. 코카스 파니엘, 시츄. 시츄!
아, 왜 그러냐고 도대체 얼마나.
비숑 프리제랑 차우차우. 비숑 프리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파피용, 저먼 셰퍼드. 파피용! 요크셔 테리어, 토이푸들. 아, 둘 다 귀여운데. 아, 그래도 제가 키우던 강아지 토이푸들! 말티즈 진돗개. 말티즈죠, 이거. 퍼그 스피츠. 스피츠! 파피용 골든 리트리버. 아, 어느새 8강이네요. 골든 리트리버. 시츄 비숑 프리제. 시츄가 더 귀엽다. 토이푸들 레브라들. 아, 내가 키우던 강아지냐. 귀여운 강아지냐. 토이푸들로 하게. 스피츠 말티즈. 저는 말티즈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토이푸들 말티즈. 어느새 4강이네요. 토이푸들! 아, 어떡해. 골든 리트리버! 결승전입니다. 아, 얼마지? 토이푸들! 우승했습니다. 토이푸들. 축하합니다. 자, 랭킹 한번 볼게요. 아, 포메리안이 1등이네. 골든 리트리버 3등인데, 제가 고른 건, 아, 8등이네요. 토이푸들. 골든 리트리버도 귀여운데. 자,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오늘은 강아지 월드컵을 해보았는데요. 아, 진짜 막상막하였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재미로 찾아올지 궁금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